아니.
아니.
바로 안 끝나가지고 좀 찝찝하기도 했는데,
네.
네, 또 이틀이란 시간 동안 좀 심장 졸이면서 기다렸던 것 같아요.
심장은 어떠세요? 요즘 파트너와 계속 지내는 건 괜찮으세요?
그게 괜찮아.
파트너가 네, 좋긴 좋았는데 아니요, 좋았는데요.
좋긴 좋았는데?
파트너도 빼놓을 수는.
그렇지만 별로였다.
아니, 그건 아니고요.
알았어.
하동 가면 막 놀자고 하고.
아, 놀자고.
2, 3이었는데 그래도 누구 한 명만 딱 하려니까 마음이.
그럴 거면은 셋 다 공동 1등 해주고 왜 굳이 나를 1등으로 해줘서.
세 명에서 바뀐 거네.
잠깐만, 그러면 혹시 제일 아쉬운 삼촌은 있어요?
아쉬운 삼촌. 삼촌 아니고 형이죠.
누구예요?
삼촌들은 아니에요.
나 벗어났다.
저도 7명 중에 동원이가 제일 싫어요.
영웅 형이 그래요.
네, 뭐 아까 장난스럽게 동원이가 제일 싫다고 했지만 가장 사랑하는 멤버 중에 한 명이에요.
네, 저도 아까 농담한 거라서.
누구 음악 많이 들었어요?
BTS.
BTS. 어떻게 한 곡 한 소절 가능할까요?
아니요.
한 소절만, 한 소절만.
한 소절만.
조금만요. 못 부를 수도 있거든요.
네.
한번 해볼게요.
네.
첫눈에 널 알아보게 됐어.
아, 귀여워.
아, 귀여워.
첫눈에 널 알아보게 됐어.
아, 귀여워.
아, 귀여워.
삼촌 나이가 됐을 때라고 가정하면 어떤 노래를 부를 것인가?
오.
갑자기 물어봤죠?
삼촌 나이가 됐을 때.
예.
민호 삼촌 나이 때 돼서 결혼을 안 했을.
자, 다음.
안 했다면은 울면서 오해 안 했다면은 울면서 오해 안 해.
최고다, 최고다. 동원이가 최고다.
노래하는 영상만 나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또 편집돼서 좀 보기 좀 재밌게 나갈 거라. 네, 짤짤이 현상들을 붙여가지고.
야,
짤짤이 현상들을 붙여가지고.
야, 너 이제 말 그만해. 너 이제. 말 그만해.
네.
하지 마.
앞으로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